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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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you can do can't be done. Love, love, love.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after to do you. It's easy. Be dumb. Nah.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ah. Nothing you can say nah. tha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Nah. It's easy. Nah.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ah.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Yeah. Nah. Nothing you can do that nah. you can nah. learn after you. You know where you can be that isn't where you're meant to be. 님 준비 아, 다 됐습니다. 다음 사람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는 좀 받아 주지 그냥. 아, 안녕하세요. 네. 이, 이 지연아, 개이가 뭔가요? 어, 그, 주변에 있는 포스터 왔습니다. 포스터요? 네. 아예 언전갈 <laughs> 거죠. 저는 농구랑 어신동이 하겠습니다. 아 바로 불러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어이구이 우리 집밭 흙이잖아 들어가야겠다네아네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아 감영이 이군요예 다음 거네음 배고파 아 시원해 내 몸에서 저렇게 끈똥이아 잘났다. 라라라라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두분어두 아! 두 분의 술좀덜 마시라니까요 그럼 같이 좀 마셔가지고 네. 너무 너무 재 너무 재밌네요 네. 장 장기 자랑 있으신가요 어, 장기자랑 없습니다 아 해보 해보 잘랐어잘랐어아 나가 <laughs> 아 안돼 안돼 해보 해보 아저저 분도 내보낼까요 네네 저는 좋습니다네수고하셨네했습니다 회님 카메라 준비 다 됐습니다. 다음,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다음 분 들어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은상사는 육룡이고 14살입니다. 어? 아, 그 강아지 똥에서 무슨 역할을 해주실 건가요? 저는 일단 상세랑 흙이요. 네. 그럼 먼저 흙부터 해주세요. 레디 액션 개똥이구나. 아 소리 난 말이야. 가뭄이 들던 여름에 아기 고수를 발려 죽여 얼바나 달구지에 떨어진 거야. 왜? 갔다. 어. 네. <laughs> 어. 다음 뭐라셨죠? 아, 참새, 참새 한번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감독님 어저께 술을 좀 드셔가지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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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좀 크게 말씀하셔야지 이제 감독님 이제 배우가 힘이 나니까요. 좀 정확하게 얘기해주세요. 참새, 배우세요 레디, 액션, 바다다. 어! 어이그 똥냄새. 아이, 더러워, 똥냄새. 바다다다다. 네. 다음 장기 자랑 하실 거 있나요? 아니, 장기는 배에서 보내야 되는 거고 감독님. 아니, 술을 어저께 너무 네, 죄송합니다, 장 장기 말고 이게 특기 같은 거 그런 거 해주시면 될것 같은데요. 이 장기 자랑하면 돈더 주나요? <laughs> 덕분에, 덕분에 네, 더? 어떻게 해주셨어요? 근데 돈더줄수 있죠. <laughs> 아, 얼마이냐, 얼마? 그냥 <laughs> 바로 들이드는 건데, <거> <laughs> 어, 괜찮은데 통과 되시면은. 2.5배는 2.5배 요네네안돼안돼 너무 비싸 뭐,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달라는 제가 왜 그러는 그냥 나가주세요 계속하십시오 계속하십시오 내보낼까요 저희가? 네 <그냥> 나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상업료 들어왔어요 다음 참가자좀 들어와주세요 오, 어, 분소하네뭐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는 일단 저는 군산 사는 지호영이라고 합니다. 열9홉 살이고요. 어, 어떻게 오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혹시 그렇군요. 지원하는 계기가 필요한가요? 어, 아, 아, 괜찮아요. 박수 없나요? 알겠습니다 아, 네, 뭐 준비하셨어요? 저는 사실 감독님께서 뭘 원하실지 몰라서. 일단 다 준비해왔습니다. 야, 감독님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나 지목해주시면 끌어들하겠습니다. 다 야, 해주세요. 예? 우다 해주세요. 다 해달라고요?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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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우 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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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레디 액션, 아, 액션 아, 하기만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네. 어, 네. <laughs> 진짜 다. 진짜 다. <웃음> <웃음> 레디 액션 아, 중요하요심호만만 하고 아, 네, 네. 물한잔 갖다 드릴까요? 어. 아, 응. 괜찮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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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laughs> Ready, 으으, 아파. 아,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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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액션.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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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몸에서 저렇게 큰 똥이? 뭔데? 아잘 나왔다 뭔데? 랄랄랄랄라 <laughs> 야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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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거기서 뭐 있네? 저기 계세요아 똥냄새 아이 더러워 똥냄새 뭐? 내가 똥이라고? 도, 더럽다고? 어? 개똥이구나 어... 그만! 그만하라고! 아, 소토리난 말이야. 가뭄이 들던 여름에 아기 고추를 말려 죽여서 벌받아서 탈구지에서 떨어진 거야. 어이! 아이고, 이거 우리 집파트기죠 데려가야겠다! 난 어... 아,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더러운 똥이구나! <laughs> 아, 이 배고파! 너무 고맙다! 어, 이게뭐야! 아더러워 똥이잖아! 아 더러워 더러워! 예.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어? 넌 누구야? 나 미들레야 네가 날좀 도와줘 난 더러운 똥인데 넌 어떻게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네가 내 몸속에 들어오면 <laughs> 남편처럼 꼭 옷이 된다. 진시죠 그럼 나도술 먹이는 똥이구나. 알았어. 고마워. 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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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저 사투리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거나 사투리 한번 해 주시면. 될까요? 서울 사람이어 가지고 <laughs> 사투리. 서울 사람이여. <laughs> 아, 네. 그럼 개인기라도. 개인기요? 네. <웃음> <웃음> 어, 개인기요. 말차이 차이기 잘해. 아, 아. 에. <laughs> 아, 이거좀막 될까 안 될까 모르겠는데. 오. 자, 펭수 성대모사라는 거어 음. 아, <laughs> 보나요? <laughs> 레디 액션. 에. 안녕하세요, 펭수입니다. <laughs> 좀 아닌가요? 그용 진짜 안데요 오, 네, 리카드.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오디션 준비? 오, 네. 오디션 준비 다 됐습니다. 다음 분 들어가볼까요? 네, 다음, 네. 네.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짜 많습니다. 네. 아 오시느라 좀 수고 많았습니다. 네. 혹시 어떤 경위로 이 오디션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뭐라고요? 아, 어떻게 알고 이 오디션 참가하셨는지 좀 알려주시면 아, 좋겠습니다. 인터넷 뒤지다가 할 일이 없어서 왔어요. 아, 좋 네요. 아, 딱 보니까 마음에 들어요. 좀 데리고 <laughs> 가고 싶은 상이네요. 아, 네. 그러면. <laughs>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어떤 역 준비했는지 한번 알려주시죠. 아, 저 농부. 농구... 아, 농부요? 네. 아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좋다. <laughs> 자, 레디. 액션 어이고 이거 우리 집이 집 앞에 아, 잖아 데려가야겠다 빼뛰신데요 네, <laughs> 예. 아잘봤습니다 혹시 다른 역할 하나 더 해주시겠어요? 아 민들레 있어요 민들레요 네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내리 예. 액션 예난 민들레야 네가 날좀 도와줘 네가 내 몸속에 들어오면 난 별처럼 고급 치즈입니다. 아, 고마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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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이, 잘 봤습니다. 네. 혹시 네. 병아리 한번 말해주시겠요 병아리요? 예. 아우 배 아파. 먹을 거 없나? 어, 이게 뭐야? 아, 더러워. 똥이잖아. 더러워, 더러워. 네. 잘 봤습니다. 그럼 혹시 이거 이외에 다른 장기나 제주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저 똥손이어서 그런 거 없습니다. 똥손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독님 당황하신 거 같아요? <laughs> 아, 아, 아니 진짜? 맛도 뭐 궁금한 거나 그런 거 어, 없으신가요? 감독님 당황하신 거 같아가지고. 제단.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 감독님? 네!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으, 배 아파. 아, 시원해. 내 몸에서 저렇게 큰 똥이? 아, 살나왔다 랄랄랄랄라. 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 어, 어이구, 똥 냄새. 아이, 더러워, 똥 냄새. 으, 뭐, 내가 똥이야, 어? 더럽다고? 이 똥이구나. 이 똥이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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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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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 <laughs> 아, 우리, 남 말이야. 가뭄에 여름에 아기 캡처를 말려주고서 벌 받아서 달고지에 떨어진 거야. 아이고, 이거, 우리 집바 트기잖아. 가져가야겠다. 이야, 난 아무 짝에도 쓸데없는 더러운 똥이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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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배고파. 먹을 거 없나? 어, 이게 뭐야. 아, 더러워. 똥이잖아. 더러 어예 이게 무슨 소리지? 난 민들레야. 네가 어? 날좀 도와줘. 나 더러운 도인데 네가 내몸 속에 들어오면 난 꽃이 된다. 아, 알겠어. 음. 고마워. 내 늦었다 그치? 미안 미안 아, 오 벌써 시켰네. 야, 이집 샌드위치 시켰네? 야이집 샌드위치 유명하다 잘 먹을게 예의 <laughs> 어, 없다 얘 없어 어 미안 비엾 때문에 아우 어, 비엾이서해이 아, 집. 원해 진짜 이집뭔지 너무 많아 아우 어, 너안 가지 려면아 미안 얼른 먹어 에이, 아, 야, 너 덕분에 그러니까, 진짜 잘 먹었다야. 너가산게 진짜 맞아? 맞지. <laughs> 야, 오늘 이렇게. 아, 신발. 야, 우리 일단 어디 갈까? <laughs> 근데 나가기 전에 어. 요즘 코로나 시대니까 어. 마스크 좀 쓸래? <laughs> 아, 미, 미안. <laughs> 아, 나메 마스크로 있어, 어데 요즘 마스크가 고마워? 필수잖아. <laughs> 에이, 미안, <laughs> 난 생각이 없었다, 그렇지? 고마워. <laughs> <laughs> 어, 귀한 마스크를. 음, 미안 앞으로 너 말대로 어딜 가나 마스크 꼭 가지고 가서 마스크 착용하고 그거 잘 지킬게 음, 미안 우리 모두 <laughs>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는 필수 그리고 사회적 거리 두기도 지켜주세요 아 오늘 나갈 때 마스크 쓰고 나갈까? 아, 아니다, 그냥 안 쓰고 나가야겠다. Thank mm -hmm. you. 어 자기야, 어나 지하철이야 지하철. 어 뭐라고? 아 진짜? 어 그래 그래 이따가 보자 이따가 고있으면 도착이야 고집으면어어 어, 이따가 같이 카페도 가고 그러자고 알지? 어 나도 사랑해. 어. <laughs> 마스크 안 뜯어? 근데 다은 것들 그다물만 먹었나? 네 글루서클루스 <laughs> 방어. 나 이제 마스크 쓰고 다니려고. 아 알겠어. 영진야 와자 친구 지혜 크크기봉리얼로난 <laughs> 알고 있었지롱. 연길리는 친구 아니. 연기리 작살 혼자 하는 거임. 누군데 <laughs> <laughs> 어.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왜 이렇게 시끄러우세요? 마스크도 안 썼어요? 마스크 왜안 쓰세요? 아이 고오세요아 요즘 마스크 안 쓰면 벌금 1 0만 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다음 주 조심하세요. 네.